아니,
대항력이 없는 거죠.
대항력은 전입일자가 더 빨라버리고 확정일자가 세금보다 늦어버리면 대항력은 있으니까 낙찰자가 물어줘야 되고 우선 법원에서 배당은 밀리지. 다 같이 대항력 시작. 대항력 우선 변제 시작.
우선 변제.
최우선 변제.
최우선 변제.
대항력은 전입일자. 전입일자만 갖고 따지는 거예요. 대항력 있다 없다는. 우선 변제는 확정일자는 대항력 플러스 확정일자예요. 우선 변제는. 그 다음에 최우선 변제는 확정일자와 관계없어. 요놈은 확정일자가 있어야 되고. 아무튼 또 퍼즐을 맞출 거니까 일단 이게 넘어가 봐요. 넘어가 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지금 페이지 139페이지가. 세금이, 야, 너희들 조용히 해. 내가 먼저 가져갈게. 라고 돌아서 놓고 몇 가지는 양보했다라는 거예요?
6가지.
6가지 양보했죠.
네.
그러니까 6가지 중에 3호가 뭐예요? 세금이 먼저 가져가는데 세금보다 먼저 확정일자를 갖고 있는 놈 있는 거 있잖아요. 이 사람한테는 양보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내가 세를 들어갈 때 세금이 밀려있는지 밀려있는 게 모르고 알고 세금이 없다는 걸 알고 들어가면 확정일자가 더 빠르다는 뜻이죠. 세금이 양보했다는 뜻이잖아요. 예, 그 뜻이잖아요. 그런데 자 봅니다. 147페이지 옵니다. 140페이지. 거기 내가 밑줄 쳐놓은 거 있죠?
네.
네, 거기 자 읽어봐요, 진짜. 몇 장이야?
제1항 제3호에도 불구하고.
수도 제1항 3호가 뭐예요? 자, 다시 제1항 3호가 이렇게 해요. 너희들 조용히 해. 뭐 말이 많해. 내가 먼저 가져갈게. 돌아서니까 지금 뒤통수가 가렵죠? 6개 양보했죠?
네.
그 양보한 것 중에 법정기일 전에 확정일자를 얘기하는 거죠?
네.
법정일자 전에 확정일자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네.
3호 다시. 그럼 이제 이 3호가 이해가 되죠? 다시 읽어봐요. 시작.
제1항 제3호.
해당 재산에 불구하고.
제1항 제3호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또 예외가 또 나온다는 뜻이잖아요.
불구하고.
음.
세금이 먼저 가져가겠다 해놓고 확정일자가 더 빠르면 확정일자 양보하자 했는데 또 3호에도 불구하고 보니까 그 양보한 것 중에서도 또 뺏어가겠다는 뜻이잖아요.
음.
불구하고 시작.
해당 재산에 대하여 부과되는 상속세.
수도 그 해당 재산에 대하여 네모박스 그걸 당했어라고 해요.
이거는 무슨 세라고 한다?
당했어요.
당해세.
당했어요?
그 해당 재산에 대해 부과된. 그게 무슨 세세요? 예를 들어서 당해세가 종합부동산세, 그 다음에
재산.
재산세, 이거 저 국세로 들어가면, 지방세로 들어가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게 나와요. 재산에 대하여 부과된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 나오죠.
네.
응? 같은 뭐예요? 호에 따른 채권 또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보다 우선하며 그랬잖아요.
따른 채권 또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보다 우선.
또. <laughs> 그러니까 세금이 뭐라 했냐면 너희들 조용히 해.
나쁘다.
내가 먼저 가져간다고 했어. 뒤통수가 가려우니까 확정일자한테 양보한다고 했어. 그래놓고 또 이 조문에서는 당해세는 그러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당했어, 우선.
당해세. 그래 당해세 우선 당해세 우선 그러는 거예요.
네.
봅니다. 그래놓고 하고 불구하고 해당 재산에 대하여 부과된 종합부동산세는 같은 호에 따른 채권 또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보다 못한다?
우선.
우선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확실히 알 게 뭐냐면 A가 부동산을 100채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종부세가 110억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중에 빌라 하나가 2억짜리가 경매를 나왔어요. 그러면 세금이 당해세 100억을 갖고 배당받는다고 교부청구했겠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여기서 핵심이 그거예요. 해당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만 우선 변제가 있는 거예요. 당해세 적용하는 거예요. 100억을 다 적용하는 게 아니라. 그래야 되겠죠? 그러면 요게 100억 중에 5천만 원만 차지했다고 한다면 100억분의 5천만 원 분지만 당해세로 배당을 먼저 받아가는 거예요. 200억을 다 배당받아가는 게 아니라.
네.
이해 가죠? 그래야 앞뒤가 맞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야 앞뒤가. 이 부분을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 부분은. 그랬는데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연습. 다 우리 배당 받으려고 다 모였어. 그런데 세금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조용히 해. 내가 먼저 가져갈게. 뒤통수 가려워. 확정일자 때는 양보한다고 했어. 그런데 또 확정일자보다 양보 못한 놈이 또 있겠대. 그게 무슨 세야? 당해세야. 당해세야. 당해세.
자, 그런데 이제 페이지 141페이지로 옵니다. 141페이지. 7항이 만들어집니다. 밑줄 치는 위에서 다섯 번째 줄 있죠? 이제 또 뭐예요? 이제 시작. 제3항에도 불구하고. 또 불구하고 또 나오네. 그럼 거기다 적으세요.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소리냐. 아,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소리냐, 이거요. 공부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다 적으세요. 하지 말라는 뜻이죠? 이걸 어떻게 혼자 공부해서 이해를 해요. 자, 봅니다. 불구하고 시작. 주택임대차보호법 3조의 2 제2항에 관한 대항요건과 무슨 걸 갖춘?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권에 의하여 담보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 또는 제2 다른 주거용 건물에 설정된 전세권에 의하여 담보된 채권. 이래놓고 읽어봐요. 은 해당
해당 임차권 또는 전세권이 설정된 재산이 국세 강제징수 또는 경매 절차를 통하여 매각되어 그 매각 금액에서 국세를 징수하는 경우 그 확정일자 또는 설정일보다 법정기일이 늦은.
수준, 수도. 법정기일이 늦은이에요. 법정기일이 늦은. 그러니까 법정기일이 빨라버리면 당에서도 먼저 계속 가져가겠다는 뜻이에요. 이해가죠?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사람들이 다 모였어. 누가 먼저 가져간다? 세금. 그런데 세금이 양보하죠. 누구 할 때? 확정일자나 저당권이 법정기일보다 빨라버리면, 무슨 기일보다 빨라버리면?
법정기일.
법정기일보다 빨라버리면 요놈이 먼저 양보하겠다겠죠? 그런데 요놈을 또 양보를 안 하죠.
당했어요.
요놈이 무슨 세면?
당해세.
당해세면 요놈이 먼저 가겠다는 거죠. 그런데 또 당해세라 하더라도 요놈이 확정일자하고 저당권은 안 따라와요. 확정일자는 당해세가 법정기일이 늦어버린 경우는 확정일자가 먼저 가져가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해가죠? 당해세가 무슨 경우만? 당해세가 확정일자보다 법정기일이 늦어버릴 때만.
확정일자.
근데 당해세가 확정일자보다 법정기일이 빨라버리거나 같아버리면 세금이 먼저 가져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집에 확정일자 받고 세를 들어간 사람은 뭘 체크하라는 거예요? 세금 이거 밀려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는 확인했어도 당해세는 먼저 배당 받아가게 해줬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게 사회적인 문제가 되니까 임차인의 보증금하고 전세금에 대해서만큼은 당해세가 법정기일보다 늦은 게 먼저 가져가게 돼 있는 것을 세입자한테 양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적어보세요. 교수님도 괴롭겠다. 괴로워 죽겠어. 이거 배당 순위를 내가 왜 배당 순위표가 돼 있다. 페이지 124페이지. 자, 지금까지 배운 거 다 잊어버려요, 이제. 이제 이 표를 읽어보기 위해서 공부를 했던 거고, 지금까지 배운 거 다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립니다.
124라고.
그래서 원래는 배당표가요, 배당 순위가 하나, 둘, 세 개예요. 몇 개다, 몇 개다? 하나, 둘, 셋이죠? 거기 표가 세 개 있잖아요.
몇 페이지예요?
134페이지. 아니, 쏘리. 나 눈 글자가 안 보여서 그래. 134. 배당 순위표가 몇 개다? 하나, 134하고 135페이지하고 있죠? 하나, 둘, 셋. 그럼 봅시다. 표가 1번을 선택하는 경우 있고 2번을 선택하는 경우 있고 3번을 선택하는 경우 있어요. 거기다 1번이라 크게 쓰세요. 2번, 3번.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경매 관련된 배당표를 만들 때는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순위표를 갖고 만드는지가 먼저 정해져야지. 이해 가죠? 그럼 봅시다. 1번을 봐봐요. 읽어봐요. 네모박스 위에 있는 거 시작. 동그라미 전에. 그러니까 조세채권의 법정기일 전에 저당권이나 확정일자가 있는 채권이니까 이렇게 가면 됩니다. 저당권이, 그리고 그 저당권에다가 돼지꼬리 땡냐 해가지고 위로 빼내세요. 확정일자 임차인, 전세권자, 이렇게 똑같은 얘기예요. 저당권이나 확정일자 임차인이나 전세권이나 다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저당권이 법정기일보다 빠른 때 이 표를 쓰는 거예요. 1번을. 우리가 NPL로 저당권을 살려고 그러는데 세금의 법정기일이 빠르다. 빠르다. 그럼 몇 번 표를 써야 된다? 1번 표를. 아, 사진 하나씩 찍어. 아, 지금.